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언바운드입니다. 지은이 조용민, 출판사는 인플루엔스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닥치기 몇 달 전 메조미디어 정성훈 팀장님과 치맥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잠시 화장실을 다녀오는 중에 두 테이블에서 동시에 나를 불러 세운다. 여기 무 가져다 달라고 했는데 아직 안 왔어요. 생맥주 500 한 잔 더 주세요. 적잖이 황당했지만 일단 무는 가져다 드렸다. 생맥주는 따르는 기술이 없어 종업원 분에게 대신 말을 전했다. 늦은 밤 역삼역 근처 편의점에서 나오는데 웬 중년 남자분들이 나를 보며 손짓한다. 혹시 아는 분인가 싶어 공손히 다가서니 착히를 던져주며 하는 말씀, 아니 대리가 빨리빨리 다녀야지. 논산훈련소 입대 날 훈련복으로 갈아입고 나서 연병장으로 나가는데 동기훈련병들이 지레 겁을 먹은 얼굴로 내게 경례를 한다. 그 뒤 자대 배치를 받은 미군 부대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다. 베이징이나 상하이에서는 중국 소도시에서 여행 온 관광객들이 내게 현지인이나 알 법한 곳을 중국어로 물어보는 일이 다반사였다. 모기업의 트렌드 강연에 가서는 마술사 순서는 다음 다음이라며 무대 앞 대기실 입장을 저지당하기도 했다. 우픈 내 경험들로 이야기를 꺼냈지만 살다 보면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실이 실제와 전혀 다를 때가 많다. 우리가 정의 내린 현상이나 사물의 속성이 본질과 큰 차이가 있을 때도 있다. 하지만 고착화된 관점으로 세상을 판단하고 문제를 해결하려다 보면 무료하고 변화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은 물론 수많은 기회를 놓치게 되거나 혹은 위기로 받아들이게 되고 내가 가진 자원마저 폄훼하게 된다. 그래서 나는 늘 강조한다. 항상 문제를 새롭게 바라보고 이를 새로운 방식으로 해결해보려는 습관, 즉 새로운 관점을 가져보려는 시도를 매일 해보라고 말이다. 그것이 바로 인간이 지닌 인지적 한계를 극복하고 단편적인 일상을 좀 더 다채로운 인생으로 변모시키는 열쇠가 아닐까 생각한다. 관점은 사물과 현상을 바라보고 분별하고 이해하는 방식이다. 눈에 보이는 표면적 상태뿐 아니라 그 너머 혹은 그 안에 내재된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다. 그런데 세상 모두가 태어날 때부터 다양한 관점을 갖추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 모든 사람이 문제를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보고 해결하는 자세를 갖추고 있다면 세상이 지금처럼 갈등과 차별의 문제로 심각하지는 않을 테니 말이다. 많은 사람이 삶의 방향을 제대로 설정하지 못하고 눈앞의 문제에만 급급한 채 주도적인 인생을 살지 못하는 것도 어쩌면 다양하고 새로운 관점이 부재하기 때문인지 모른다. 그렇다고 실망할 필요는 없다. 관점을 다양화하는 능력은 날 때부터 정해지는 것이 아니며 개인의 의지와 노력에 따라 얼마든지 성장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나 역시 인생의 여러 국면을 거치며 내 안의 관점이 풍성해지기도 때로 빈약해지기도 하는 경험을 했다. 개인이 지닌 관점의 폭 그리고 타인의 관점에 대한 수용성은 성장 배경이나 교육 여건, 자신이 속한 준거 집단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그동안 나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의식적인 노력과 훈련으로 지각의 지평을 넓히는 사람들을 여럿 만나왔다. 그들은 학습의 범주에서 벗어나 다양한 장르의 전시를 관람하거나 새로운 레스토랑에서 새로운 요리를 접하는 등 일상 틈틈이 외적 요소에 자신을 노출시킨다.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다. 수준 높은 프레젠테이션, 명징하게 분석된 애널리스트 리포트 혹은 나와 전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을 열린 마음으로 접하며 고정화된 내 안의 관점들을 계속 혁신해 간다. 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관점을 갖춤에 있어 외부의 인식뿐 아니라 나 자신을 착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를 점검하는 일이다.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무기는 결국 우리 자신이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완벽하게 파악하기는 어렵겠지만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려는 노력을 끊임없이 기울일 필요가 있다. 이종의 것을 연결할 때 새로운 것이 탄생한다는 말이 있다. 하지만 전제가 있다. 알고 보면 엄청난 잠재력이 있는 내 주변의 자원들을 이종이라는 굴레에 가두지 않는 것이다. 연결의 대상은 꼭 특별한 것이 아니어도 좋다. 오히려 평범해 보이는 재료가 서로 연결될 때 전에 없이 특별한 가치로 탄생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하나의 틀에 갇혀 있지 않은 unbound한 관점으로 내 안의 잠재력을 매일 다르게 재정의해보자. 만일 내 삶의 새로운 문제를 마주할 기회가 생긴다면 자신만의 새로운 솔루션을 시도해보기 바란다. 평소 여러 사람들이 운집한 강연장에서 질문 한번 던져본 적이 없다면 인생 첫 질문을 날려보거나 말이 많은 문제였다면 하루 종일 미소만 띠고 있거나 주기만 하고 받아본 적 없는 관계라면 내친김에 뭔가 하나 더 줘보거나 등등 이렇게 게임 캐릭터를 바꿔나가는 듯한 다채로운 시도는 내 안의 숨은 가능성을 일깨워 줄 것이다. 네, 오늘은 조용민 저자의 언바운드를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